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, 자, 봄에 엽체류 채소를 심었습니다. 비닐하우스 속에다 심었기 때문에 지금 얼 염려는 없었는데 오늘 아침 온도가 영하 삼 도가 나갔습니다. 이곳에서는. 자, 무엇을 심었는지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 이쪽 가에 있는 게 청상추고, 그 다음에 요 상추는 찹찹이, 그 다음에 이 상추, 아따 색깔 이쁘다, 꽃상추, 요것은 무슨 상추인가 모르겠고, 다음에 요거 이렇게 보이는 거 청경채입니다. 청경채. 다음에 치커리, 치커리, 다음 쑥갓, 쑥갓, 향이 좋은 쑥갓. 다음에 자, 무슨 일을 해도 이 정도는 돼야 되겠죠. 자, 이게 바로 뭐냐, 축구의 고수는 손흥민 고수입니다. 고수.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자. 자, 요건 쌈배추. 이게, 이게 쌈배추입니다. 싸움을 잘하는 쌈배추. 다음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겨자채. 고기 싸 먹으면 제일 맛있는 겨자채. 자, 다음에 이쪽에는, 자, 이게 무엇처럼 보이나요? 조금 멀리 쏘자. 자, 이것은 파같이 생긴 대파입니다. 대파, 큰 파, 대파. 자, 이천이십삼 년 민보산방에 여기다 보너스로 마늘, 실한 마늘 하나 보여주고, 오, 자생에서 난 상추가 여기, 오, 큰 실하네요. 이천이십삼 년 봄 엽체류, 민보산방의 엽체류였습니다. 끝. 오메, 이 분 넘었네.